상대를 의심하고 감시해요. 섹스에 이제 집착을 하고. 그래서 너무 밝히면 죽어. 나체도 와서 바바리맨. 그럼 음란 마귀가 될 수, 성범죄자가 돼. 그러면 어떤 놈 만나러 가냐. 의처증, 의부증은 정신병입니다. 조상병이에요. 고칠 수 있는 병, 빛을 노르시지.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의처증, 의부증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참 무섭죠. 의처증, 의부증. 뭐 성격, 성향, 배우자의 행실에 따라서 그런 증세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귀신의 노름이나 귀신의 장난, 조상의 환란이라고 생각해요. 귀문이 열려 있거나 귀문관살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의처증, 의부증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 귀신의 노름, 귀신 장난이라고. 조상의 환란. 근데 조상이라고 다 와서 장난을 하고 환란을 일으킬까요? 그거 아니거든. 제사밥 못 얻어 먹거나 아니면 조상 중에 집착하는 조상이 있어요. 어떤 조상이냐면은, 조상 그러면 일단 돌아가신 분이죠. 다 아는 것 많고 똑똑했어. 근데 한 많게 돌아가신 양반. 그분들을 말명이라고 그래요. 제자들 중에도 말명신이 들어오면 못 불려. 한은 많은데 업을 못 닦아서. 그 이제 일예고. 그래서 이런 분들 나도 모르게 이제 불륜을 저지르거나 상대를 의심하고 감시해요. 연인 간에는 아랫도리에 집착을 해. 섹스에 이제 집착을 하고, 집착이 강하고, 또 밝힘증이나 쇳골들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밝히면 죽어. 병이라 그러잖아요. 병. 성격으로 본다면 변덕이 많고요. 독불장군, 독고다이. 자기의 어떤 그 뭔가에 빠져서 그게 최선인 줄 알아. 정신적으로. 귀신병이라 그랬잖아. 그리고 벗는 거 좋아해서 저번에 얘기했지. 나체도 왔어. 바바리맨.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이제 집안에 아까 얘기했잖아. 한집 말명이나 귀신 장난으로 소위 얘기해서 어느 해에 어느 때에 그런 분들이 쉬잖아. 그럼 음란 마귀가 될 수도 있어. 증상이 심하면은 성범죄자가 될 수 있어. 이제 옛날 얘기하자면 제가 옛날에 경기도 성남에 살 때 옆에 이제 어느 집에서 동네에 이제 소문이 난 게, 어떤 아저씨가 있지, 여자 팬티를 머리에다 뒤집어 쓰고 속옷을 갖다 낚싯대를 갖다 훔치는 거야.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그때는 얘기 듣고서 어머 되게 무서웠었거든. 그때는 어린 나이라서. 근데 지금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이런 사람이구나. 뭐가 쉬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 없잖아. 여자 부인이나 여자친구가 씻고서 화장을 하잖아. 그러면 어떤 놈 만나러 가냐고 의심하고 그러기도 하고요. 상대가 또 잘해주잖아. 저거 봐라, 너 바람 피고 있으니까 나한테 잘하지 하고 의심을 한대. 되게 웃기잖아. 신랑이나 애인이 잠자고 있잖아. 그럼 핸드폰 몰래 검색해갖고 적어놨다가 의심하고 지랄하고. 요새 그런 사람들 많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제 하루라도 섹스를 안 하잖아. 그러면 애정이 식었니 뭐 어쩌니 바람났니 의심하고 삐지고 지랄한대요. 뭐 더한 사람들 얘기 들은 바에 의하면 외출하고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제 빤스 벗어서 검사하는 사람들 빛을 노르시지. 국과수 직원도 아니고 그거 뭐 하는 짓이야.
그래서 치료 방법이 있어요. 문제는 서로 간에 이제 신뢰가 가장 큰 문제지. 신뢰를 해야 돼. 그 사람이 그런 증상이 있잖아. 그럼 그런 행동을 하지 말게끔 조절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자극하지 말아야죠. 서로 믿음을 주는 게 가장 좋아요. 정신과 치료를 해야 되고, 약물 치료가 됐든 어떤 뭐 힐링을 하든 정신적인 치료 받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저는 무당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까 말명이라 그랬잖아. 한많은 조상님, 집착하는 조상, 말명 조상 찾아가지고 원 풀고 한두 풀고 조상 천도하고 해원하세요. 그러면 증상이 덜하고 어느 때가 되면은 고칠 수 있어요. 의처증, 의부증은 정신병입니다. 조상병이에요. 고칠 수 있는 병. 노력하세요. 의심한다고 좋은 거 없어. 요즘 세상에 누가 핸드폰 뒤져가지고 싸우고 지랄하고, 그 일반 사람도 지랄하잖아. 그렇게 하면. 그리고 누가 외출했는데 들어온 사람은 옷 벗겨갖고 검사를 해. 그랬다간 딱이 맞을 일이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